가을이 되고 날씨가 좀 쌀쌀해졌죠. 네, 저도 좀 따뜻하게 <laughs> 입으려고 합니다. 자, 이 시간 우리가 한번 무엇을 볼 것이냐, 하나님 말씀을 볼 것인데요. 잠언서 16장 9절을 보겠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주 여호와시니라. 아멘. 인도하시는 주 여호와십니다. 아멘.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제 우리는 어떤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야? 지혜로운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그렇죠? 그건 다 아는 사실이죠. 보통 탈무드가 얘기하는 사람은 <clears throat> 그 지혜로운 자는 그 과거를 돌아보고 뒤를 돌아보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한 예를 들어 볼게요. 굴뚝 청소부가 있습니다. 이건 아는 사실일 수도 있는데 두 아이가 있었는데 굴뚝 청소를 했습니다. 그런데 한 아이는 검댕이 숱이 많이 묻었어요. 얼굴에. 열심히 일했죠. 한 아이는 대충 일했어요. 그럼 다 나와서 이제 씻으러 가려고 하는데 대충 일하는 친구가 이제 열심히 일하는 친구가 얼굴이 새까만 거예요. 그래서 나도 그렇겠지 하고 열심히 씻으러 갔습니다. 그리고 그 검댕이 숱이 많이 묻은 아이는 반대로 깨끗하게 보이는 친구를 얼굴을 봤습니다. 그래서 나도 그렇게 뭐 더럽진 않겠지. 그래서 오히려 씻으러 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결과는 뭡니까? 서로 관찰을 하고 배우면서 그 과거에 대해서 배운 것입니다. 자기들은 경험에 대해서 배우고. 그런데 <clears throat> 이게 중요한 메시지는 무엇이냐? 오타가 있을 수 있단 말입니다. 서로 관찰하고 배우고 과거에 대해서 그게 지혜라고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를 들어서 이겁니다. 사무엘 선지자는 다윗을 평생 정말 신실하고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실수한 게 있습니다. 무엇이냐? 사무엘이 이제 하나님께서 이새의 아들을 왕으로 삼아라, 기름을 부어줘라 할 때 갔습니다. 근데 첫째 아들을 봤을 때, 엘리압을 봤을 때, 참, 와, 정말 이것이 이 아들이 왕이다 라고 기름 부으려고 했는데 막상 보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벌써 판단이 그래도 완전한 절대자 하나님이 아니시기에 이것이 틀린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하나 계속 기도해야 되고 묵상해야 되고 분별해야 되고 하나님께 계속적으로 기도할 때 이런 놀라운 능력이 일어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사무엘 선지자조차도 항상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바라야 됩니다. 아멘. 네.